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킴말까요? 오늘은 간만에 꿀팁인데요. 우당탕 진흙탕, 이곳에서 가만히 서있기만 해도 25랭크는 그냥 찍는 존버하기 딱 좋은 자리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자 그럼 Let's go! 추천드리는 brawler는 탱커 위주고요. 공통적으로 기어는 속도는 고정이고 피해 또는 회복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킴마님, 근데 시야 기어는요? 물론 시야 기어가 있으면 좋겠지만 brawler가 근접인데요. 있으면 좋지만 다른 곳에서 효율이 떨어지니 돈이 많으신 거 아니면 비추합니다. 자, 그래서 장소는 어디냐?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가 왜 좋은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이유는 여기 밑에 있는 가운데 사람 시점인데, 이 모든 부시 안에 사람이 없는 걸 확인했다 해도 저기 오른쪽 밑에서는 사람이 들어오는지를 확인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계속 움직이면서 확인해야 되죠. 이 사람 시점에서 제가 있는 곳까지 오면 아래쪽 진입로들이 하나도 안 보이게 되고요. 얘 하나 잡겠다고 이렇게 위쪽으로 올라올 때 그 사이 누군가가 들어와서 뒤통수를 칠 수 있는 거죠. 심지어 벽도 끼고 있어서 잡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전 상대적으로 안전하고요. 두 번째 이유는 안정적이기 때문입니다. 대략적인 동선을 알려드리자면 처음에는 여기 있다가 독구름이 오면 밑으로 가고, 그리고 또 독구름이 오면 이곳에서 버티면 되거든요. 이 부시를 직사각형이라고 생각할 때 다른 진입로에서는 독구름 안 맞으려면 좀 더 빨리 들어가야 됩니다. 그에 비해 여기는 독구름 압박이 적고 후반에 버틸 수 있기 때문에 순위 방어가 가능합니다. 근데 이거 이길까요 질까요? 하하, 이겼쥬? 멋있어서 넣어봤고요. 실전 영상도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위쪽으로 가면 엘봉이가 있고요. 야시 보소 가면 넘길 것 같거든요. 잠깐 빼주고, 어쨌든 이 큐브들은 다 제가 먹습니다. 궁 쓰고 평타! 어라라? 호 게이득! 어찌저찌 두 명 다 잡았쥬? 그 장소로 가줍니다. 가는 길에 부시 체크 잊지 마시고 이제 계속 존버하면 되겠습니다. 사실 여기서 더 보여드릴 게 없네요. 하하! 이 영상 보셨다면 꼭 실제로 써먹어 보시고 유용하셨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며 저는 다음에 다시 돌아오죠.